서인국 씨가 무대로 박수를 받으면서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에 서툰 우리 모솔들을 위해서 현실 조언을 아끼지 않는 연애 멘토로 활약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다 애기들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자, 그렇죠. 왼쪽, 정면, <laughs> 오른쪽. 전 세계 시청자를 홀릴 우리 서인국만의 필살 flirting 마지막으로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애기들한테. 예. 아, 좋아요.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정말 첫사랑이 그리워지는, 예, 연상되는 오늘 멋진 모습인데 왼쪽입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제가 그 하트 flirting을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이미 뭐 하고 계세요. 다양한 하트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리 안정 좋아요. 네, 중심, 코어 힘 괜찮으시겠어요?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아, 우리 강한나 씨. 그렇죠. 왼쪽부터 봐주시죠. 아우, 벌써 포즈가 남달라요. 보법이 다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모두가 인정하는 flirting 고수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전매 특허, 화끈한 flirting 한번 부탁드립니다. 화끈한 flirting. 엄청 한 6번 뛰어야 돼요. 왜냐면 이제 포착을 하셔야 돼서 왼쪽으로 2번, 정면으로 2번, 오른쪽으로 2번입니다. 자, 시작. 한 번, 두 번. 자, 정면. 한 번, 두 번. 오른쪽이에요. 한 번, 두 번. 네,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시선 오른쪽. 아, 은지 씨 고맙습니다. 멋졌어요. 네. 카더가든. 오늘 너무 왕자님처럼 멋집니다. 귀여움으로 가볼게요. 자, cutie flirting 들어갑니다. <laughs> 지금 너무 귀여워요. 소름 끼치게 귀엽습니다. 네, 왼쪽. 더, 지금 너무 좋아요. 근데 얼굴을 가리시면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서 얼굴만 요렇게, 요런 거. 그쵸? 턱하트. 저희가 볼하트가 계속 유행이었는데 카더가든 씨가 턱하트를 만듭니다. 자, 볼콕도 한번 가볼까요? 네. 왼쪽, 정면, 오른쪽. 혹시 카더가든 씨 리본하트 아세요? 리본하트?
<laughs> 이걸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손인사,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사랑의 서툰 모태솔로들을 위해서 현실 조언. 카더가든 씨 멋져요. 인국 씨 하트, 한나 씨도 너무 귀여워요. 왼쪽입니다, 이번엔. 자, 포즈 자, 오른쪽입니다. 교차 볼하트로 한 분 한 분의 볼로 이렇게 가볼까요? 은지 씨가 한나 씨, 한나 씨가 인국 씨. 인국 씨는 그렇죠. 정면, 왼쪽, 이쪽입니다. 네. 그 하트를 바꿔볼까요? 이번엔 인국 씨가 한나 씨. 그렇죠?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하나, 둘, 셋. 정면, 시선 왼쪽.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선 오른쪽입니다. 자신감 뿜뿜입니다. 자, 네 분. 왼쪽입니다. 인국 씨가 몸을 틀어서. 자, 마지막으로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파이팅! 네.